아, 씨발 힘드네, 나. 막 바쁜 새끼. 아, 호러 들고 아저씨 오면 못 갈 것 같은데 좀 갈래?
やるんでしょ。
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. 오케이.
覚悟なさい。
누구지?
アンコール。
요즘 단체 친구는 저짝인가?
やるんでしょ。手加減は苦手なの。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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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방금 빨간 거 있었어 씨발.
やるんでしょ。
맹탄 이제 코앞에만 안 맞지? 코앞만 아니면.
어떤가?
アンコー ル。
맹탄 코앞에만 맞지, 이제.
뭔 소리야? 안 들려.
냉탄 사거리 짧아졌냐고.
500 500 500.
음,
예전 호로 아우랑 비슷할 듯.
やるんでしょ。
뭐 먹었네?
전단을 세트를 했는데, 쿨이야.
手加減は苦手なの。
아까 호응하느라.
アンコール。
お任せを。
뭐야, 사이드 패스트였네? 적 좀 무섭노?
覚悟なさい。アンコール。
やるんでしょ。
遊んであげる。
달달해! 적도 달달해!
저 친구, 저 친구 막탄 무조건 타마모를 준다고 타마모 쪽으로 좀.
킹각선! 킹각선 몰라?
아, 오렙 안 나와. 아, 그보다 씨발 이거 상향 먹어도 4렙에 원빵 안 나잖아!
やるんでしょ。
씨발. 억울해.
5렙까진 해야 한다 이거야. 아, 당했다 씨발.
5레벨 무빙인데 5레벨도 원빵 안 나. 5레벨도 무빙이야. 4레벨 원빵 나야 돼. 중간에 2 한 번 주면 절대 원빵 못 내네. 이거 10만 더 눌러달라고 해야겠다.
やるんでしょ。
覚悟。アンコール。
아, 상대 좀 빡세게 견제하네요.
야, 저 친구 가가지고 궁 박으면 잡을 수 있냐 얘가?
遊んであげるわ。
글쎄, 안 오는 게 좋을 것 같은데?
계속 까불고 있긴 하던데 보니까.
私の番
아니, 그 친구 Q스로 앞으로 오면은 호응 가능?
내일 금요일인데?
アンコール。
란슬 올라왔다. 여기 와드인가 보다.
覚悟なさい。
진짜 와드다. 란슬 올라옴.
나 확인했어. 나 이거 먹고 뺄 거야.
내려감.
たっぷりと遊んであげるわ。
나
사망.
일단 2층 올라오면 보고 집 가야겠다.
私は夜をさまよい、闇をささやく高貴なる存在。
운명이다 이것들아.
さあ、私の渇きを満たして。
너무 급발진 아니냐?
아니 들어가 버리면 난 호응해줄 수 있네.
奪ってみなさいよ。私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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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아.
아니 그냥 너무 들어갔는데 방금은.
覚悟なさい。奪ってみなさいよ。アンコール。
やるんで手加減は苦手なの。
覚悟なさい。
私の番ね。
奪ってみなさいよ。
아 씨발.
やるんでしょ。
たっぷりと遊んで
甘い。手加減は苦手なの。
覚悟なさい。私は夜をさまよい、闇をささやき高貴なる存在。さあ、私の渇きを満たして。
最後の花火をあげようじゃねえか。ジークライル歌ってる。
奪ってみなさいよ。
やるんでしょ。手加減
嘘というやつよ。
들어가지 말고.
절로 간대?
奪ってみなさいよ。
딱대.
아, 안 돼, 밀렸어! 저승 간다! 도망갔다.
잡았는데?
어? 아니, 나 도망갔다, 나.
아, 이거 잡았어.
黙れ。
アンコール。
아, 빨리 사와야지, 씨발. 벨트 없으니까.
이게 스택 없었나 보다.
アンコール。
안 가도 되지? 안 간다.
アンコール。奪ってみなさいよ。
쳤는데? 리얼로다가 쳤는데?
私は夜を闇をささやく高貴なる
最後の花火をあげようじゃねえか。地獄へ地獄へ。
私の
도망가.
힐만 좀 봐라.
お任せを。私の番ね。奪ってみなさい。
黙れ。
覚悟なさい。
やるんでしょ。
私の番ね。
玉かっ飛べ。
私は嘘というやつよ。
お任せを。引くだろ。
오야 오야 오야.
奪ってみなさい。
手加減は苦手なの。
アンコール。
お任せを。
아, 아까 잔다 살린다고 더블, 아, 잔다 살린다고 염지 안 뺄 걸, 씨.
アンコール。覚悟なさい。たっぷりと遊んであげるわ。
위에 심심하면 끌려가는데. 당했다 결국.
アンコール。覚悟なさい。
탭을 딱 뽑고 마녀 가야겠다.
근데 이제 아홉 고기 안 가도 되지 않냐?
그러니까 내 말이.
覚悟なさい。
아니야. 아홉 된 거 없잖아. 아니, 그 된 거 없잖아, 거기.
나 말이야, 나. 버프걸 뭐라 뭐라 하잖아.
이사를 저기 먹었으면 필요했겠는데, 아군이 먹었으니까 뭐. 두 번째 거 우리 라인 때문에.
1퍼는 먹어도 댐감 안 가, 나는.
두 번째 거 우리 쪽에 나오네.
5퍼로 적 못 잡을 거 잡는다 뭐 그렇게 생각 안 해 그냥. 내가 한 수십 번 얘기했는데 그냥 나는 마인드가 1퍼 가지고 뭐 경기 좌지우지한다 뭐 그런 생각 안 하거든 그냥.
覚悟なさい。私は夜をさまよい、闇を さまよき高貴な存在。
오우씨. 아, 와드였어 씨발. 아니 여기가 와드냐?
さあ、私の渇きを満たしてあげなさい。
씨발.
アンコール。
어디가 와드야? 좀 찍어봐.
나 벽 뒤로 갔는데 바로 찝던데 나를? 와드가 아닌데?
아닌데?
覚悟なさい。
뭐야, 나 어떻게
아, 이쪽 언덕 와드인가?
アンコール。
아닌데, 씨발, 와드 없어.
찝힌 거임? 벽 뒤로 바로 전단 탔는데? 아, 그냥 찝힌 건가? Q가?
뛰고 간 거 아니야?
Q를
애초에?
아, 암시한데 그걸 찍었다고? 씨발 레전드네.
覚悟なさい。たっぷりと遊んであげるわ。アンコール。
얘네 높아. 친구들아.
끝났다.
쳐. 그치.
얘 미쳤다고 제자리 있으니? 죽여야지 그럼.
アンコール。
이를 앞에다 박네.
안녕, 잘 가. 못 풀어.
아오. 아니, 호로라고요? 그런 거 의미 없다고요?
존나 불쌍해.
마, 이게 호로하는 이유 아니겠나? 아, 뭐고 이거? 아, 까비.
근데 이제 호로 말고도 안 풀리는 거 세 개 더 있잖아.
어? 일단 토마는 풀리는 거 내가 확인했음.
아, 토마는 풀림?
어, 토마 모라타 풀리는 거 내가 확인했음.
냉바거는 솔직히 별로 그렇게 크게 문제 없으니까 빼고, 변신 WW가 그나마 호로 W랑 비슷하겠네, 안 풀리면.
やるんでしょ。
우리도 컷 당했는데?
그냥 좀 바로 빨리 오지. 지금 가면 뭐하냐, 민진아?
잡았다. 어허. 아, 와드야, 씨발.
아니 씨발, 도망갔어야지 친구야. 거기 있으면 죽어.
아니, 나 도식이 없어. 나 점단 쓰고 스킬 쓴 거야.
바로 호로 안 하고 그냥 안 들어가는 게 나아.
最後の花火をあげようじゃねえか。地獄でジークハイル歌ってる。
어? 어?
왜 미유 죽음? 미유 왜 죽음?
모름. 포탄 맞고 돼지. 쟨 폴 맞고 돼지. 이거 약간 푸키푸키인데?
그냥 양옆에 다 택 와드는 것 같은데.
그거 택이야. 어. 방금 전에 내가 은신 썼는데 죽었거든.
어?
은신 썼는데 내가 죽었거든. 존나 아팠어.
아니 근데 와드가 아닌데 네가 거기 있는 건 알만하긴 하겠다 씨발.
대살기가 나왔는데 대충 알겠지? 저건 난 모르는 일이야. 나하고 상관없는 일이야 저건. 인정?
アンコール。やるんでしょ。私は夜をさまよい、闇をささやく
아파.
さあ、私の渇きを満たして。
最後の花火をあげようじゃねえか。
꿀딱.
地獄でジークハイル歌ってる。
안다지.
やるんでしょ。手加減
쟤네 택을 어디다 박아놨길래 씨발. 여기 있던 걸 주웠는데 이쪽에 택이 하나도 없네. 또 어디 갔네. 아, 씨발.
私は夜をさまよい、
제발, 제발 살려줘.
아, 걸었다. 아, 이상 못 해줘.
땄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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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땄어.
私の渇きを 満たして。
죽었네? 존재감이 너무 없는데? 나는 바로 너한테 올 줄 알고 네 옆에다가 W 쓰고 있었다. 돌진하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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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하니? 란슬로 발기에서 올 줄 알았는데. 나 말하는 거야. <laughs> 나 말하는 거야. 너 말고 나 말하는 거야.
그렇구만. 확실히 늑대였어 저거.
왜? 어째서 너한테 준다고 생각한 거지?
나도 아프단 말이야. 미드 한 웨이브만 빨면 그건데. 갔다 저건.
こんなところで私の番ね。
버티기 식가능해?
난 도망갈 수 있다고. 벨트도 안 썼어.
私の番ね。
두렵네, 두려워.
아래 미는 게 좋을 것 같은데? 좀 더 와봐.
나 가는 중, 가는 중.
奪ってみなさい。
괜찮네.
아, 씨발, 정신.
私の番ね。
아, 막으려다가 바로 못 박았어.
やるんでしょ。
이 사람 이 뒤에서 오는 갑자기. 미 온다, 미 온다.
最後の花火をあげようじゃねえか。
이거 어딨냐?
그럼 저기 유사 옆에.
후. 내가 이건 잘 쓰거든. 아.
이렇게.
어?
죽어.
뭐야, 적 죽였냐?
응. 펠검 죽었어.
됐다.
아, 류 죽었어, 류 죽었어.
나도 죽였어. 나도 죽였어.
그럼 빨리 밀어. 밀자.
다시 삥 났는데.
빨리 와라. 라인. 나는 탱템 안 가가지고 약해. 라인만 있어가지고.
인정, 인정. 방금. 네.
アンコール。
<laughs> 아저씨 공격이 왜 나보다 100이나 높아요, 씨.
모르겠어. 그거 암? 여기서 더 올라갈 수 있음. 리얼.
너 먹어.
피 있어야 먹지.
아, 평타쳐, 씨발. 한 두 대 치면 뒤지겠구만, 내가 보기에.
어휴. 평타 치면은.
아저씨 미드 먹어도 돼요? 아, 바로 갔네. 빠르시네, 지금.
<laughs> 아, 여기서 집까지 간다.
아, 안 보고 집 간 줄 알았는데. 아쉽구만.
다 보고 있다 이 말이야.
アンコ ール。
어딜 어딜. 죽기 싫으니까 절단 죽는 템 가야겠다. 근데 아오코 폴보 무서워가지고 미우 계속 후진입하는 것 같은데.
지능점단 텍스트 580이라는데?
그치만
<laughs> 지능 581. 씨발.
私は 夜 をさまよ い闇をささやき高貴なる存在。
야, 저거 진짜 저만큼 오르면 사기, 씨발.
さあ、私の裁きを満たして。
아, 가봐! 존나 가! 존나 가! 이게 서로의 장점이다 싶기네.
좀 아프거든 내가. 폴지도 필요 없거든.
アンコール。
까비다. 저기 안 죽네.
覚悟
나는 어그로 다 끌었으니까 잠시 뺀다. 야, 뒤로 와!
私の番ね。
으. 아, 살았다 씨발.
やるんでしょ。
아다 스바.
奪ってみなさい。覚悟。
<laughs> 다른 놈 걸렸는데?
상관없어. 뭐든 걸리면 되는 거지. 인정? <laughs> 뭐든 걸리.
アンコール。
테스트 안심하다가 가버렸쥬? 나 곧 간다, 곧 간다.
覚悟。
여긴가? 저기였네.
해젠 받아라.
해야지.
언더 시야 못 같은데.
안녕. 안녕. 안녕, 장호야. 잘가, 씨발.
그
아, 컷. 어디 가기, 어디 가기, 어디 가기, 어디 가기.
우리 뺏긴 거 같은데?
어? 와, 뺏겼네, 뮤한테.
뺏김. 아, 뺏김.
私 は夜をさまよい、
우리 뺏김. 미친 씨발 잡혔다.
그리고 네 목숨도 뺏김.
우리 뺏김.
네 목숨도 뺏김.
さあ、私の渇きを満たして。
정신 차려.
私の嘘というやつ。アンコール。
조졌다. 그림이 이상해졌다. 우리 지금 뺏겼다. 좀 많이 좆됐는데?
아니, 뮤한테 뺏긴 게 말이 돼? 철검 뮤도 아니고 그냥 뮤 뒤에 뺏겼는데, 씨발.
アンコール。
미우 앵거 상당히 에바 창.
아니,
어떻게 뺐었노 도대체?
아니 그냥 뮤 가가지고 슈뻥 쓰니까 그걸로 뺏었는데?
몰라 나도. 나 그게 뺏긴지 몰랐다.
나는 위에 란슬 보고 있어가지고 그쪽까지 못 봐줬거든.
얼마큼 남았어?
몰라. 우리 지금 경기 이상해졌어.
원래 게임 그냥 터는 거였는데 모름 씨발 립이 막타를 못 침.
아니 립조가 두 명인데 막타를 못 침.
립조가 두 명인데 니사 막타를 정 미드한테 뺏김.
오래 걸리겠네.
아, 좀 어이가 없어가지고 말이 안 나오노 이거.
너무 어처구니가 없다.
私は夜をさまよい、 闇をさ
공허한 상황이.
나 5초 조심해라.
さやく高貴な存在。さあ、私の渇きを満たして。
私の番ね。
アンコール。
이러면 적딜 너무 세지잖아.
やるんでしょ。手加減は苦手なの。
아, 진짜? 응.
괜찮은 거 같아.
아, 막 67라서
괜찮은 거 같아.
나 뮤.
お任せ。
씨발, 아파. 너무 아파.
이겼다, 이거. 이겼다, 이거.
미드 도짜이제네, 씨발.
광대의 승리인가? 근데 우리 정승률이 내 평타도 거들어야겠다. 그냥 쓰면 되지.
의진하면 뭐예요? 씨발, 우리는 다 타겟팅인데. <laughs>
캐리!
끝남.